이거 섞이고 있는 거 같아. 자, 자.
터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거 여기 쳐야 된대.
아, 진짜? 맞아.
이렇게 쳐야 돼.
젓가락으로 막 치던데, 이렇게? 이렇게? <laughs>
효과가 있네. 희연 씨, 자, 스톱을 해주세요. 방금 외치신 건가요?
아, 스톱. 아, 취할 것 같은데?
아. <laughs> 제가 많이 먹을게요.
<laughs> 짠.
<laughs> 그냥 증발해서 날아가 버릴 거야.
우와. 오, 어, 되게 깨끗하다.
맛있어. <laughs>
<laughs> 그지? 되게 깨끗해.
관리가 잘 돼 있네.
휴지 같아.
내가 한번 들어줄게.
아, 와.
어때? 잘. <laughs> 하나 찍고 있는 거였어?
아.
뭔가 얘가 같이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 근데, 요 밑에 밥이 있어?
밥? 아니? 밥 없을걸?
밥 없이 그냥 쌈 싸 먹는 거야?
<laughs> 화났어?
아, 아니. <laughs> 그럴 수 있지.
아, 밥 근데 밥 따로 팔 거야.
응. 그치, 시키지.
응, 응.
시킬까? 우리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까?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왜냐면은 그냥 고기랑 쌈만 먹으면 되게 이상할 것 같아.
너무 좋아. 배고파. 탄수화물 원래 같이 먹어줘야. 아, 진짜?
<laughs>
어떻게? 잘, 괜찮아? 아니, 좋아.
오.
자, 그냥 섞으면 될까요?
아,
저 잘하고 있는 거 같아요. 찍기로 했어?
진짜 맛있어 보이지? <laughs> 음,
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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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? 맛있어, 맛있어?
일단 향이 미쳤어.
향이 미쳤어?
음. 진짜 맛있지.
응. 그래, 그래. 그날 빼고 아마 저 맨날 먹었을 거야.
음.
그러니까.
<laughs> 너무 웃겨.
그것도 일요일까지 먹었어. 그러니까 힘든 거야.
오, 어,
그래서 월요일에 금주 선언을 했지.
어, 왜 그런 거래? <laughs>
야, 나름 오래 안 먹었어.
어. 아, 진짜?
응.
월요일에. 그러고.
월, 화, 수.
응?
3일.
<laughs> 나 다음이 안 나오지. 이것 봐. 다 섞어 먹기. 먹방 유튜버. <laughs> 따란. <laughs> 어.
그리고 집 가는 게 맥주.
커. <laughs> 짱 크죠? 와. 깔끔. <laughs> 어? <laughs> 어디 갔지?